어디 여기 봐봐봐. Hello. 너 너무 귀여워?
멍멍이가 귀여워.
멍멍이가 귀여워? 멍멍이 갔어요.
멍멍이가 가는.
응. 할머니 김밥집 왔는데 할머니 어디 갔어요? 그래.
할머니 어디 갔어요?
할머니가 나오면.
이거 떴어. 엄마, 엄마 사랑했어?
이거 애리 거야?
언니 어디야? 너요?
어디 왔어, 애리?
집에 집에 왔어.
근데 할머니가 없어? 친할머니 어디 있어요?
할머니 집에 집에 갔대요.
집에 갔대요? 할머니 보러 왔는데 할머니 아야야 많이 하대요. 아프대요. 할머니 빨리 빨리 아프지 마세요. 그래.
어, 보여주세요.
할머니 아프지 마세요. 그래. 할머니 힘내세요 해봐.
할머니도 힘내세요.
애리가 있잖아요. 할머니 힘내세요.
힘내세요.
애리가 있잖아요. 이거 보고 해.
엄마 힘내세요.
할머니 힘내세요. 애리가 있어요.
보여줘. 엄마 보여줘요. 어, 이거 뭐야?
이따 보여줘. 이거 촬영해. 할머니 힘내세요.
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할머니 아프대.
이거 뭐야?
아프대. 할머니 어디 아프세요? 그래야지. 응? 할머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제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어디야? 애리 집이야?
내 집이야.
여기 누구네 집이야 여기?
할머니 집이야.
할머니 김밥집이야?
할머니 집에 집이야.
근데 할머니 어디 가셨어?
할머니 집에 가겠어.
어, 집에 가셨어? 왜? 왜 할머니 집에 가셨어?
할머니 없어서 집에 가졌다.
어, 아파서? 할머니 아파서 집에 갔어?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해봐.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할머니 국수 잘 먹을게요.
어떻게 먹어요?
할머니도 먹으러 오세요. 그래. 여기 가.
먹고 하세요.
할머니 사랑해요.
힘들어요.
할머니 힘내세요. 힘내세요. 할머니 애리가 있잖아요.
힘내요.
조그맣게. 할머니 힘내세요. 애리가 있잖아요. 이렇게 예쁘게 해야지.
와, 잘 먹는다. 그렇게 밥 안 먹더니 국수만 먹으러 오다니.
어, 얘는 국수 좋아해.
어, 할머니 국수집 손녀딸 되길 너무 잘했네. 응? 애리야, 밥 안 먹더니 국수집 손녀딸 진짜 되길 잘했어. 응? 어. 응, 할머니한테 감사하다 그래. 할머니가 국수 맛있게 해줘서.
이거 먹어도 돼?
음, 매워.
음, 매워, 매워. 얘는 김밥 먹어. 김밥 먹어. 이모가 해준 김밥 먹어.
튀김,
아, 치즈 더 줘? 알았어. 이모한테 치즈 더 달라 그래.
와, 잘 먹네. 치즈랑. 이모가 줬어요, 치즈?
이거
어우, 소세지.
와우.
우와, 우와, 먹방이다.
와우.
애리 먹방. 애리 먹방.
와, 애리 먹방.
와, 먹방 잘해요. <gasps> 애리는 지금 소세지를 먹고 있어요. 여러분, 먹방 보시고요. 우리 애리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우리 애리 먹방. 정애리 먹방. 소세지 먹는 모습 볼래요?
애리 소세지 먹어봐.
아 하는 거 보세요. 아, 냠냠냠 먹으세요. 애리 먹방입니다.
이거도 먹어. 이거도 먹어요.
네, 찍어서 먹어요. 네. 네.
맛있어? 그게 뭐야, 애리야?
소시지, 해바지, 소세지, 소세지,
김밥집. <laughs> 김밥집 소세지, 김밥집 소세지, 김밥집 소세지.
또 먹어. 소세지 또 먹어. 애리. 응, 소세지 먹어. 애리 먹방. 애리 먹방.
와, 애리 먹방 소세지를 먹고 있어요, 여러분. 소세지를 먹고 있어요, 여러분. 애리 먹방 잘 봐주세요. 네. 애리 먹방 소세지하고 국수하고 치즈하고 찍어서 먹어요. 우와.
이거, 이거.
애리 마음에 들어 그게? 아우, 열 살은 돼야 입는 것 같아.
이거, 이거야?
음, 애리한테 너무 큰 것 같은데? 응? 애리야, 그거 너무, 애리한테 너무 큰 것 같은데? 애리 마음에 들어요? 예쁜 것 같아? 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어머, 살 거야? 애리 돈 있어?
손 있어.
얼마 있어?
손 있어.
엄마가 돈 있어? 이거 둘 중에, 둘 중에 어떤 거 할 거야? 애리야, 그거 happy birthday hairband. 애리야, 둘 중에 어떤 거 할 거야? 하나, 하나만 해봐. 어떤 거 할 거야? 왜 엉덩이 이상해? 봐줄게, 할머니가. 일로 와. 애리 간다. 애리 일로 와. 우후. 어, 어. 하나만 해, 하나만. 자. 아니, 여기다 올려놓는다고?
응, 거기다 갖다 놔. 애리야, 저기다 갖다 놔. 애리가 갖다 놔야지. 애리가 갖고 왔잖아. 도와줄까? 응, 갖다 놔. 저기다 갖다 놔. 오케이, stop, stop. 됐어. 할머니가 올려놓을게. 됐습니다. 오케이, 할머니도 it. Yes. 네. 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됐어, 됐어. 아니야, 아니야. 못 타, 못 타. 일로 와. 인형 타는 것도 딱 탈 수 있어. 너무 조금해서. 위. 오. 몸이 얼마나 조그마면 인형 타는 것도 다. 아유. 비켜. 마미 비켜. 우. 밀어봐, 밀어봐. 이쪽으로 밀어야지. 이쪽으로 밀어야지.
아, 나는 이- 애리가 이렇게 귀여운 줄 알았어.
우, 끽. 모자도 너무 멋있다. 알았어. 이렇게 할게. 자, 뒤로 가요. 잡아요. One, two, three. Mommy. 우. 우. 끽, 끽, 끽. 잘 써야지. 애리야, 할머, 이모 잘 써줘야지.
이거 mermaid야?
이모의 마음에
이모 이뻐? 애리 이모 이뻐?
왜 예뻐?
되게 이뻐. 되게 이쁘대. <laughs> 애리보다 더 이뻐?
아유, 맞아.
애리 못난이야?
애리 못난이지?
예쁘냐?
<laughs> 애리 못난이잖아.
예쁜,
예쁜이야?
문,
예쁜이야?
문,
예쁜? 못난? 애리 못난이야?
못난이. 애리 못난이.
애리 못나니.
애리는 못난이.
애리는 못나니.
예쁜이, 예쁘냐?
못난이야.
예쁘냐고!
<laughs> 예쁜이라고.
우리 애리 예쁜이야.
내게도,
너무 멀어.
내게도,
이거, 이거.
날개 해준대. 너 날개 달아준대. <laughs> 이모 날개 달아준대.
내게, 내게,
응, 이모 천사 만들을래나 보다.
내게.
천사 날개. 올라가서 해준대.
Two, three.
이모 날개 달아줄 거야? 이모 천사 만들 거야? 발길에. 이모 발길에. <laughs> 뒤 좀 보여줘. 어, 이모 날개, 날개 잘 펴.
이모 날개야?
어, 날개 잘 펴. 어, 잘 펴. 오, 날개다. 이모 날개 만들어줬네. 천사.
이모 날아?
와, 날라가, 날라가, 날라가. 오, 이모 날씬해서 잘 날를 것 같아. 오, 살 빠져가지고. <laughs> 애리, 이모 날개 만들어줘서 좋아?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유, 잘했어요.
어휴, 이제는 깡충깡충 잘해. 짐에 다녀가지고.
아유, 잘했어요.
어, 점프를 잘해.
우리 애리 잘했어요.
애리야, 이모 이쁜 거 같아? 이모 이쁜 거 같아? 애리 산타 해봐. 산타 언니. 입, 입혀달라 그래, 이모한테. 산타 언니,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언니를.
Mermaid. She said 아니.
머메이드만 좋아해. 아니, 머메이드.
잘 써봐. 이모, 이모한테 해달라 그래봐. 모자, 모자 작으면 할머니가 고쳐줄게. 아우, 안 들어가? 들어가? 어, 됐다. 이렇게 쓰면 됐지 뭐. 아, 조금 터야 되겠다. 할머니가 거기 고무줄 대줄게. 어, 됐다. 어머나! 산타 아가씨, 산타 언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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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언니.
이제 애리도 날개 해야지.
아, mermaid야. 신데렐라 아니야? Mermaid구나. Mermaid 수영해봐, 수영. 수영해보세요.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수영사해야
어, 맞아요.
이미 수영사해야 어떤 거 해볼까요?
네, 네, mermaid, mermaid. 들어갈까요, 집에?
트윙클
<laughs> 맞네, 집에 이렇게 의자 때문에 그랬어? 넘어졌어, 의자 때문에? 어, 그것 때문에 조심해.
나 이거야?
어, 그리고 또 넘어져, 또 넘어져. 그러면 또 넘어져. 이모 머리, 머리에다 모자 써줬어, 애리가? 애리. 음, 소세지 먹어. 애리 먹방. 애리 먹방. 와, 애리 먹방. 소세지를 먹고 있어요, 여러분. 소세지를 먹고 있어요, 여러분. 애리 먹방 잘 봐주세요. 네. 애리 먹방 소세지하고 국수하고 치즈하고 찍어서 먹어요. 우와.
이거 해볼까요?
이거야, 이거야.